이노올쏘의 혁신적인 특허 기술이 적용된 쐐기형 제거 드라이버는 네 가지 규격으로 제공되며 핸들, 바디, 렌치와 렌치팁으로 구성됩니다. 제품 사용을 위해서는 규격을 확인하고 반드시 멸균한 후에 드라이버의 핸들, 바디, 렌치팁, 렌치를 결합합니다. 렌치팁이 삽입된 렌치를 바디와 결합할 때는 여유를 두어 끝까지 잠그지 않도록 합니다. 바디와 렌치를 끝까지 결합시키면 렌치팁이 확장되어 나사 홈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렌치팁이 끝까지 밀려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나사 홈에 최대한 깊이 삽입하고 핸들을 나사 방향으로 가볍게 밀어주면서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바디와 렌치가 끝까지 결합되는 과정에서 렌치팁이 서서히 앞으로 밀려나오고 공간을 채우면서 손상된 나사에 완전히 맞물리게 됩니다. 충분히 고정된 느낌이 들 때 핸들에 압박을 가하면서 천천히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의 추가적인 손상 없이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핸들을 빨리 돌릴 경우 나사 제거 효율 저하와 렌치의 파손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하도록 합니다. 제거된 나사는 렌치에 결합된 상태에서 바디와 렌치의 홈을 각각 스패너로 잡아 렌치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나사를 분리합니다. 나사 홈의 손상이 매우 심한 경우 백 퍼센트 제거할 수 없으므로 손상이 심하게 발생하기 전에 본 제품의 사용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본 제품은 기존의 제거 방법에 비해 다루기 쉽고 시간을 절약하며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노올쏘의 쐐기형 제거 드라이버는 수술 환경 개선을 위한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